안녕하세요. 싱크대 붙박이장 맞춤 전문 한솔데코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영상으로 장현 트리플포레 팔십육 에이 타입 안방 붙박이장과 냉장고장 리폼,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시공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안방 설계 도면입니다. 총 삼천사십 사이즈의 슬라이딩 붙박이장이 시공되었습니다. 주방에는 냉장고장 측판 제거 및 보관과 아일랜드 식탁을 시공했습니다. 먼저 안방 슬라이딩 붙박이장 설명입니다. 도어의 소재는 요즘 인기 있는 친환경 이제로 등급인 크림 무광 화이트입니다. 몰딩 마감까지 깔끔하게 시공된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손잡이는 실버 색상으로 A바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붙박이장 내부 구성입니다. 내부 구성은 기본 구성 외로 내 맘대로 설계하기 프로그램도 있으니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기본으로 장착되는 댐핑 기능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댐핑 기능은 도어를 천천히 닫히게 하는 세이프 시스템으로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댐핑 기능 테스트 영상입니다. 영상과 같이 도어가 천천히 닫히게 하는 기능입니다. 이상으로 붙박이장 설명을 마칩니다. 다음은 냉장고장 리폼 사례입니다. 중간에 측판을 제거하고 측판이 있던 자리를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냉장고장 측판 제거는 냉장고 상부장이 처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최고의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상부장 처짐 방지를 위해서 영상과 같이 도장된 각철로 튼튼하게 보강 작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남은 공간은 인출이 가능한 에어프라이기 틈새장으로 제작 시공을 했습니다. 다음은 아일랜드 식탁입니다. 주방의 부족한 수납과 조리대 확보를 위해서 아담한 식탁도 별도 제작이 되었습니다. 식탁 뒷면에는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전선 캡도 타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솔데코 붙박이장과 냉장고장 리폼 사례를 마칩니다. 기타 궁금하신 점은 한솔데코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